I take all of the fear in waves, suffocating in cellophane. Somebody put me away, put me away before I break. I take another hit to the backbone. I'm picking up the heat like an atom bomb. No time on the clock, it, it's a bloodshot. Three, two, one, you got me bloodshot. I'm taking another hit to the backbone. I'm picking up the heat like an atom bomb. No time on the clock, it's a bloodshot. Three, two, one, you got me bloodshot. Maybe I'm a good guy standing on the wrong side. Maybe I'm a sweetheart trying to make my own scars. Don't know what it looks like, just know what it feels like. Scared to let it outside, scared of what I just might find. I take all of my fear in waves, suffocating in cellophane.
네, 반갑습니다.
Somebody put me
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장전 방송을 맡은 여러분 포트폴리오 구축 및 리스크 관리자 베프로입니다. 자, 오랜만에 장전 방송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미국 증시가 아직까지도 오늘 이제 크리스마스로 휴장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오늘 어떤 이슈들이 있을지에 대해서만 체크하면서 장전 방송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중국 제로 코로나 폐기입니다. 이로 인해서 우선은 국내 증시는 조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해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왜냐면 국내 기업의 중국 수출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중국 제로나 코로나 폐기는 국내 증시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중국 정부 규정상 해외발 입국자는 이제 오 일 시설 격리에 삼 일 동안 자가격리 등 팔 일을 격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년 일월 팔일부터 해외발 중국 입국자는 뭐 지정된 호텔 등 별도의 격리 시설을 거치지 않고 일정 기간 재택 격리 또는 건강 모니터링만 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이제 조금 더 완화해, 완화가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with 코로나가 거의 되고 있는 거죠. 제로 코로나가 아니라. 아울러 중국 정부는 코로나의 십구에 대한 감류 관리를 해제하는 동시에 을 관리 시스템을 적용키로 했습니다.
자, 병역 조치를 이제 을류 감염병을 규정하면서도 방역 조치는 감리에 맞춰왔는데 내달 팔 일부터는 감염병 등급 규정들을 모두 수준, 수준 모두 을류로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 이제 격리 시행 조치를 하지 않고 밀접 접촉자 판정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국내 증시에는 이런 부분이 좋은 부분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언제나 떠오르는 인플레이션 문제입니다. 자, 소비자 물가 전망에 대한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삼 퍼센트대로 하락을 했습니다. 한국은행이 이십칠일 날 발표한 십이월 소비자 동향 조사의 발표에 따르면 이제 기대 인플레이션율은 십일월 사 점 이 퍼센트보다 영 점 사 퍼센트 낮은 삼 점 팔 퍼센트로 집계가 되고 있고요. 향후 일 년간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전망치인 기대 인플레이션율은 지난 칠월 사 점 칠 퍼센트대 역대 최고치로 찍은 이후 사 퍼센트대로 오르내리기 시작하다가 이달 들어서 삼 퍼센트대로 떨어졌습니다. 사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로 떨어졌고, 그만큼 이제 생활 물가와 관계된 농축산물 석유류 가격이 안정이 됐고 소비자 물가지수, 환율이 하락하면서 기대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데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물가 상승세가 둔화하면서 시장 금리도 오를 만큼 올랐다라는 인식이 늘어났고, 그에 따라 금리 수준 전망치가 이제 전망지수가 크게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수 자체는 워낙 높았기 때문에 여전히 백을 웃돌고는 있지만 그래도 지금 상황이면은 뭐다 크게 나쁘지는 않다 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좋은 것만 있지는 않겠죠. 기업 신용 등급 하향 우려도 있습니다. 내년 경기 침체 전망 속에 기업들의 신용 등급이 줄하향할 우려가 기사화되기, 가시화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건설업종뿐만 아니라 철강, 유통, 게임 등 전방위적으로 신용 등급 하향 압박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십칠일날 신용평가에 따르면 나이스 평-, 신용평가는 최근 포스코의 장기 신용등급 전망을 긍정적에서 안정적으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등급 전망은 일 년에서 이 년 장기간 걸쳐 신용등급 변경을 검토하겠다라는 의미인데요. 등급 전망을 낮춘 핵심 배경으로는 이제 최근 글로벌 경기 둔화에 따른 철강 수요 위축을 꼽았, 꼽은 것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향후 글로벌 경기 둔화의 철강 수요 위축이 예상되는 점을 감안하면 향후 회사의 사업 실적은 지난해보다 저하될 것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뿐만 뭐 롯데마트도 이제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내려가고 전체적으로 어려울 수 있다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뭐 다만이 아니고 죄송합니다. 최근 인테리어 자재, 자동차, 원단 등이 취급하는 엘엑스 하우시스의 기업 어음도, 어음조차 에이에이 마이너스에서 에이 플러스로 낮춰졌습니다.
모든 게 지금 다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경기 침체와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흐름들이 크게 계속 나빠질 수 있으니까 잘 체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번 주 증시는 계속해서 그냥 흐름이 뭐 좋게 나치지도 않고 나쁘게 나오지도 않고 혼조세로 진행이 되다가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으니까 그냥 기분 좋게 그냥 여유 가지시고 이번 주는 저희와 함께 잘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오전 장전방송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는 아홉 시에 또 리딩방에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